젊을 때 가진 돈의 힘이 엄청 커요.
이십 대인데 대한민국 상위 십 퍼센트 자산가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혹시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투자자분인데 내가 투자를 할 때마다 전부 다 최고점에 섰던 친구가 한 명 있어요. 네. 그분이 이제 연금저축으로 투자를 했는데 외국분이시고 총 한 일억 삼천을 넣었어요. 그리고 육십오 년 동안 기다렸어요. 그분이 최종적으로 통장을 열어봤을 때 얼마가 됐을 것 같아요?
뭐 많이 떨어지지 않았을까요?
아, 많이 떨어졌나요? 그분은 일억 삼천씩 열두 번을 투자를 했는데 육십오 년이 지나고 구십일 세인 걸로 알고 있어요. 구십일 세 때 통장을 딱 열어봤을 때 이백사십이억이 있었어요. 어, 그렇게 봤을 때 어떻게 투자를 해서, 해서 상위 십 퍼센트가 되는 것보단 내가 얼마나 이 시장을 믿느냐, 그리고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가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대학생이라서 뭐 벌어들이는 돈도 적고 써야 할 돈도 많은데 투자를 조금이라도 더 일찍 시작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음, 일단 말씀을 주신 게 버는 돈은 적고 써야 될 걸 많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일단 저희가 그거를 아셨으면 좋겠어요. 젊을 때 가진 돈의 힘이 엄청 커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스무 살 때 내가 오천을 갖고 있는 거랑 서른 살에 오천이랑 오천을 갖고 있는 거랑 느낌이 좀 어때요?
다르죠.
음. 그러니까 액수는 똑같은데 이걸로 나이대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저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복리라고 들어봤죠?
네, 들어.
음. 복리를 저희가 칠 퍼센트 수익률로 가정을 하고, 만약에 지금 예를 들어서 정확한 나이 모르니까 스물다섯이라고 하고 칠 퍼센트 수익률로 육십오 세 때까지 내가 끌고 간다. 삼십만 원씩 넣어서. 그럼 최소로 못 잡아도 오억 사천은 나와요. 근데 만약에 내가 십 년 정도 늦게 시작했다. 똑같은 칠 퍼센트 수익률로 잡아도 이 점 사억 정도. 그래서 돈이 일찍 투자하면 내가 쓰는 돈은 적으면서 얻어갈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져요. 그리고 투자를 일찍 시작했을 때 기준으로 좀 생각을 같이 해보면 육십오 세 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십 대 때부터 투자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 두 분의 성향이 좀 많이 다르지 않을까요? 육십오 세 때는 실패하면 굉장히 큰 리스크. 그래서 내가 가진 시간이 많다는 건 내가 평균화 시킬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요. 모든 자산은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면서 올리게 돼 있는데 계속 꾸준히 오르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시간이 많아지는 거가 자체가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위험 감내 능력이 높아요. 저희가 나이가 들어서 애가 있고 가정이 있고 투자를 했을 때는 내가 잃으면 정말 마누라한테 쫓겨날 수가 있어요.
결혼을 안 하셔서 모르겠지만 그럴 수가 있다. 근데 지금 젊으실 때 하시면 회복도 할 수가 있고요. 어느 정도 감내도 할 수 있다. 네, 일정 나이가 넘어서 투자를 하게 되면 안정적인 것만 찾다 보니까 자산 형성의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워렌 버핏도 들어보셨죠?
네.
굉장히 전설적인 투자자고 오래 투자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처음 투자했을 때부터 금액이 크진 않았어요. 워렌 버핏도 대부분의 자산이 육십오 세 이후로 급격하게 는 케이스다. 왜냐하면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든 사람이 결론적으로 장기적인 레이스에서는 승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투자할, 투자를 할까 말까 망설인다면 그냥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지 못하더라도 공부라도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제가 지금 당장 오만 원, 십만 원 조그맣게 시작을 해도 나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음, 그럼 십만 원이 저희가 십 년이면 백이십 개월이죠? 곱하기 잘하시나요?
잘
아, 그래요? 십만 원 백이십 개월 하면 얼마죠?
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 만약에 저희가 칠 퍼센트 수익률을 가정을 하고 배당금 그냥 포함했다고 치고요. 십만 원을 십 년 동안 칠 퍼센트로 굴리면 천칠백만 원이 천칠백삼십 정도? 얘가 이십 년으로 가면 얼마가 될까요?
잘 모르
두 배가 될까요? 두 배를 좀 넘을까요?
두 배 조금 넘죠.
이십 년을 하면 오천이백 정도 된대요. 어, 그리고 얘가 삼십 년까지 끌고 가면 일억 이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 근데 저희가, 어, 아시다시피 복리는 금액보다는 시간의 함수다. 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넣은 돈은 똑같은데 결론적으로 시간이 굴려준다는 개념. 어, 저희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유명한 말이죠. Money never sleep 들어보셨죠? 돈은 절대 잠을 자지 않아요. 저희는 잠을 자지 않아요. 그래서 자는 동안에도 어떻게 보면 삼십 년 동안 돈만 넣어놨는데 몇 배가 되죠? 천칠백에서 일억 정도 되면 거의 한 열 배 정도 됐겠죠. 이 정도 효과가 나기 때문에 지금은 소액으로 시작하시더라도 천천히 투자를 해오시면서 수익률도 보시면서 배당금도 받으시면서 미래에는 시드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서 올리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하시다 보면. 전 그게 핵심이라고 봐요. 지금 십만 원이지만 앞으로는 이만 원, 삼만 원씩 더 늘 수 있는 삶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럼 혹시 투자를 어떻게 접하고 그리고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아, 투자를 제가 처음에 접한 건 이제 부모님의 영향이 좀 컸어요. 어, 저희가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계속 주기적으로 적립식으로 투자를 해주신 게 굉장히 컸고, 그리고 제가 투자를 좀 인지하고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한 거는 한 중학교, 고등학교 때인데, 어, 제가 느낀 문제점이 뭐냐면 대한민국의 모든 자산이 약간 부동산에 좀 몰려있고, 근데 미국은 웬만한 자산 대부분이 금융시장에 묶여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 우리가 따라가는 모델이 애초에 미국 쪽 모델이 많아. 내 사업도 그렇고. 근데 왜 우리나라는 부동산에서부터 모든 게 다 시작되고 끝날까? 그러면서 공부를 조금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좀 일찍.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접했는 것보다 어, 시작할 수 있으면 단, 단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하면 좋겠다.